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4일 화요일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새해를 맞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9편 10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오늘부터 5일 동안 저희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그 아는 것의 내용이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얼마나 하나님을 아는지에 달려 있는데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모르다 보니 오늘날 사람들의 믿음도 쉽게 흔들리고 무너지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더 알아가서 우리의 믿음도 더욱 견고해져야 할 것입니다. 사단이 하와를 타락시킬 때 하나님에 대한 질문부터 던졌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이 질문에 하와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물음표가 생겼고 그 결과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릴 때 인간은 곤경에 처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부터 28절까지 보시면 인간이 범한 모든 끔찍한 목록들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불의, 간음, 사악함, 탐욕, 그리고 악의 같은 모든 인간의 죄악이 열거되는데 이 모든 죄악이 생긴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냥 이렇게 불의와 죄악 가운데 살다가 멸망할 것인가? 아니면 이 혼란 가운데서 빠져나올 것인가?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9편 10절에 보시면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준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갈 때 우리의 믿음도 자연히 생겨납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홀로 한 분이신 엄위하신 성삼위일체이십니다.
광채 위에 광채가 비치고 영광의 물결 위에 영광의 물결이 흐르는 열국이 떨며 숭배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배워 그분께 합당한 경배와 감사와 예배를 올려드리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완전이라는 말의 뜻을 국어사전으로 보면 부족함이나 결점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완벽한 연기, 완전 식품, 완전 조화 이런 말까지 우리 주위에 완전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거기에 부족함이 없고 결점을 찾을 수 없다라는 뜻을 내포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부족함이나 결점이 없는 완전한 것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이 땅의 것들은 아무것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오래전에 히트를 쳤던 영화들을 보면 그 당시에는 배우들의 연기가 완벽했다라고 평가했던 것들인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왠지 어색하고 부족함이 보입니다. 사람들이 완전 식품이라고 부르는 것들도 많이 먹으면 탈이 납니다. 적당히 먹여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사랑인 부모의 사랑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이 땅에 완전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말은 이 땅의 것들은 부족함과 결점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은 부족함과 결점을 가진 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부족함이나 결점이 없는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다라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두고 하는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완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 말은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시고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어릴 때 그에게 꿈을 통해 그의 온 형제들이 그에게 절을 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꿈 때문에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할 뻔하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기도 했습니다. 그런 요셉의 모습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계획과 정반대로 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국 요셉으로 모든 형제들이 그에게 절을 하며 경배하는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잠언 19장 21절에 보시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세우는 계획에는 늘 변수가 발생하여서 계획을 수정하거나 취소하곤 해야 합니다.
작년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변수로 인해서 사람들의 계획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그것은 사람은 완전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천재지변이나 여러 변수로 인해 처음에 계획했던 것을 그대로 진행하지 못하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이루실 때 어떤 변수나 천재지변 때문에 못 이루시는 그런 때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하나님은 상황을 변화시켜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사사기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처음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그를 큰 용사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을 무서워해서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큰 용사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후에 기드온을 정말로 큰 용사로 만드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겁쟁이 기드온을 큰 용사 기드온으로 만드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집안의 가장 낮은 요셉을 그 형제 가운데 가장 으뜸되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하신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시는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사람은 담대한 인생이 됩니다. 사람은 불완전하여 내가 널 도와줄게 라고 했다가도 여러 변수로 그 말을 지키지 못합니다. 지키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무엇라고 하십니까? 시편 55편 22절에 보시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짐을 맡기는 자를 붙들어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여김받은 성도가 흔들리거나 망하도록 버려두지 않으신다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뜻하시고 말씀하신 바를 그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배우고 이를 의지하고 믿으심으로 새해에는 더욱 담대하게 주님을 섬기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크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저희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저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은 견고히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뜨린 바 없이 온전히 성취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실수하심이 없으신 완전하신 분이심을 알고 믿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